여기는 나트랑에 있는 세일링 클럽이라는 곳입니다. 보이시죠? 세일링 클럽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바다로 잠깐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이공 칠리고, 와우. 여기는 나트랑 바다인데 저기 보시면 빈펄이라고 해서 빈 원더스가 있습니다. 저기 케이블카 타고 이렇게 이동하는 곳인데 지금은 밤이라서 그냥 불빛으로만 보이실 겁니다. 지금 바닷가에 왔고요. 이렇게 바닷물이 차오르는 거죠. 지금 수영하는 사람은 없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밤바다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일링 클럽이라는 곳입니다. 이쪽 밤바다도 있는데 여기까지가 좀 많이 번화가인 것 같아요. 네. 저기 빈원스 있고 여기 바다가 있습니다. 제가 저기 참땅 흐름이라는 곳에서 저기 전망대 같은 거 거기서 여기까지 이제 걸어온 거죠. 당연히 저 밑에도 어떤 클럽 같은 거 있, 있고요. 헝 같은 거죠. 맥주나 이런 거 마실 수 있는 곳이니까. 이거 굉장히 해변이 깁니다. 그래서 다 걸어갈 수는 없고요. 여기 세일링 클럽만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여기가 세일링 클럽이고 여기서 제가 이제 걸어가면 저희 숙소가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저기 이렇게 빛나고 있죠. 파도 소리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